오늘은 강남 논현동에 왔습니다. 근데 이제 실외기가 천정형 그 1층 거 실외기가 2층 그 베란다 쪽에 이렇게 두 대가 있었는데 한 대는 지금 저쪽으로 옮겨놨어요. 저 안쪽에.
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
근데 여기가 이제 뭐 다른 공간을 쓰나 봐요. 그래서 바람이 이쪽으로 들어가는 상황에서 2층 쓰시는 분이 실외기만 저쪽 한쪽으로 안쪽으로 옮기는 작업을 해달라 해서 오늘 그 작업 하려고 지금 왔습니다. 한 대는 옮겨놨고, 한 대 옮겨놓고 나머지 한 대도 상황 봐서 옮길까 합니다. 실외기 지금 한 대 옮겨서 연결해서 지금 공기 빼는 작업, 진공 작업 하고 있습니다. 한 대 옮겼고, 이제 이거 지금 두 대 중에 한 대를 가동시켜 놓고 한 대 더 옮길 계획입니다. 두 대 다 꺼놓으면 추워서, 오늘 날이 너무 추워서. 자, 이렇게 한 대 더 옮기는 걸로. 오늘 여기 역삼동 실외기 두 대 옮기는데, 천장형 그 실외기 두 대 옮기는 거, 여기 있던 거 쫙 뒤로 옮겼어요. 아, 근데 숨도 안 쉬고 이러는데, 아, 생각같이 빨리 안 되네. 일이 많아요. 이 전기선 뭐 통신부터 시작해서 실내전기, 실외기전기 다 연결해야 되고, 배관 몇 군데 용접해야 되고, 살아내서 물려야 되고, 아, 이렇게 진공도 가져와야 되고, 가스도 가져와야 되고, 전자저울도 가져와야 되고, 전기선도 가져와야 되고, 용접기도 가져와야 되고, 이 잔일이 참 많습니다. 이거 하나 옮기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. 예, 고객분들 아실랑가 모르겠네. 이렇게 힘든 일을 한다는 거.
보통 일 아니네. 여기 강남 논현동 실외기 2대 옮기는 거 천장형 싱글. 여기에 지금 실외기 있던 거 2대. 이거 지금 이쪽으로 해서 저기 건물 코너 쪽으로 옮겼습니다. 이렇게. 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마무리합니다.